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확인됐습니다. 4천만 명에 근접한 지역 사회 확산 우려도 <laughs> 등교 인원을 제한하기로 했는데요. 등교를 더 미뤘습니다. 온라인 비대면 수업만 가능한데 온라인 개학이 결국 현실화됐습니다. 이게 정말 막막하더라고요. 학교도 학원도 일단 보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선생님들도 힘들었지만 아이들도 받아들이기가 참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자꾸 초반에는 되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 사실은 그 코로나 19가 시작됐을 때만 해도. 이게 어떤 상황인지 몰라서 되게 어색했고 학부모님들한테 아무런 답변을 해줄 수 없다는 게 죄송하다는 얘기만 했다는 게 제일 좀 어, 얘기도 할수 없고 눈 마주쳐 주기도 힘들고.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아이들에게 동기부여를 할지가 가장 좀 막막했던 부분이 아니었나 정말 뭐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잠이 안올 정도로 정말 심각했었거든요. 어, 언제까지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답답한 상황을 견뎌야 하나 난생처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는 생각에 어, 우울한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모든 게 지금 영업 자체가 온라인으로 되고 있습니다. 저희도 그런 걸좀 해보면 어 라이브라는 새로운 어떤 비즈니스는 비즈니스 양 어떤 퀄리티가 거다. 얘들을 참여시킬 수 있다고. 얘들이 오프라인에서 참여를 안 해도 오히려 온라인으로 훨씬 낫겠죠. 전지 보내줬거든요. <목소리> <목소리> <여기로 오다가는 목소리> 눈, 눈. 앞으로 교육은 오프라인은 놀이터가 될 거고 공부는 다 온라인으로 하고 라이브로 가게 되있다. 그래서 이거는 마법적 피곤이. 라이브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동고동락하고 네, 있는 그쵸. 행복요리사 송은영입니다. 영어로 똑똑해지는 수업이 스스로 참여하는 주인이 나의 실력으로 참. 만들어야 합니다. o k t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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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o 아이들의 공부 인생에서 학부모님들과 같이를 넘어서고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떤 수행 평가와 음. 모의고사를 보시면 반갑습니다, 어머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이라는 공간이 이제는 저희와 학생들에게 새로운 학습 공간이자 희망이 된것 같습니다. 라이브를 통해서 좀더 제약이 없어지고 올해 안에 정말 큰 선물 같은 존재였던 것 같아요. 선생님들의 열정이 그 아이한테 그대로 온다는 거예요 원장님의 어떤 그 생각대로 되지 않았나 사실 엄마로서는 너무 고맙고 송호연 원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저희 학원은 해낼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선생님, 이 강의가 나를 위해서 있고, 나랑 소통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은, 언택이나 컨택이나에 관계없이 우리는 소통교육이 되는데, 줌으로 한다고 해서 소통이 되고, 대면으로 한다고 해서 소통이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요 잘하나 내나 못하나 나 같이 쫓아올 수 있는 교육을 해야 그게 토털교육이 되는 거예요. 같이 풀어가자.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게 가장 중요한 거다. 앞으로는 라이브가 대세다. 우리가 반드시 지금 기회가 있을 때 바꿔야 됩니다. 어, 제가 2018년에 그, 스피치 컨테스트를 나갔을 때그 송호연 원장님하고 같이 이렇게 그 현장에서 만나서 상도 받고 저희 가족과 함께 뭐 이야기도 한번 나눠보고 했는데 뭐 기억하실진 모르겠지만 그때 제가 사실 장려상을 받아서 되게 많이 울었거든요. 그때 되게 아쉬워해가지고. 근데 이제 그랬던 이제 그 아이가 이제 2년 뒤에 이제 금상을 받았으니 그, 그 받았다고 이제 전해드리고 싶고 또 앞으로도 dyb 잘 이끌어줘서 좋은 교육 방식 많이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